교토에서 오늘 여행해보려고 합니다. 교토에 다시 도착해서 이제 청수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날씨 좋다. 이 맛에 봄에 교토 오지. 청수사 가는 길에 신사가 있어서 만개했네. 오케이. 청수사 가는 길에 니넨자카에 왔습니다. 이곳이 엄청 유명한 스타벅스, 니넨자카 스타벅스. 니넨자카 스타벅스. 이곳이 산넨자카. 저기 보이는 청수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우와, 청수사. 와, 웅장하다. 날씨가 너무 좋다. 저기 가운데 도쿄타워도 보입니다. 아, 교토타워. 습관이 돼가지고. 청수사는 제가 봤을 때 한 딱 다여섯 시쯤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노을이 생길 때. 청수사 한번 혼자 왔으니까 올라가 봐야죠. 저 형님이 사진 찍어주셨는데
全然違う方向になっちゃうんだ。
다칠 뻔했네. 바로 앞에 벚꽃, 바로 앞에 벚꽃. 해가 지려고 하는데 이제 저는 후지이미나리로 이동하겠습니다. 후지이미나리, let's go! 후지이미나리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또 이 열차 감성이 있거든요. 네, 올라가겠습니다. 상점가가 다 닫네. 아, 거의 다 닫네. 시간이 이제 저녁 시간이 돼가서 거의 닫고 있습니다. 저녁에는 처음 와보는데 이곳을 저녁에 온 이유는 여긴 이십사 시간이기 때문에 늦게 왔습니다. 확실히 light up 하니까 멋있다.
들어가 봐야겠다. 저런 작은 건 봐도 큰 감흥이 없네요. 너무 큰 걸 봐서. 신사로. 아, 낮에 와야 멋있겠다 여기 확실히. <laughs> 잘 안 보이네. 이런 느낌. 오. 온 김에 지금 일 번인데 여기 칠 번 nice view 올라가 보겠습니다. 장난 아니라 <laughs> 너무 힘듭니다. 근데 이거 영상에서 잘 안 담기네. 다 왔다, 다 왔어. 와, 어떻게 내려가냐. 이건 인증 남겨야겠다. 진짜 힘들었습니다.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어, 체력적으로 자신 있으신 분만 위로 올라오세요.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저는 시치조역에 먼저 내렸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갈 곳이 있어서 귀무덤에 가려고 합니다. 벚꽃이 만개했네. 도착했습니다. 귀무덤. 저녁에 온 건 처음인데 항상 오면 방문하면 저는 낮에 오는데 시간이 이렇게 돼서 저녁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것보다 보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선인의 귀랑 코를 저기 묻어놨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본 와서 쇼핑하고 여행하고 노는 거 너무 좋지만 일본은 한국이랑 역사적인 문제가 조금 있다 보니 이런 것도 있고 한 번쯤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토역이랑도 가깝고 거리도 뭐 그렇게 먼 곳에 위치하지 않아서 한 번쯤 방문해 보시는 걸 정말로 추천드립니다. 벚꽃이 바로 앞에 펴서 더 마음 아프네. 귀무덤 보여드렸고요. 저는 이제 밥 먹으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벚꽃이 만개해서 그런지 더 조금 <laughs> 울적하네. 여기 라멘보보 정말로 추천드립니다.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다음에 무조건 방문할 예정입니다. 여기 라멘보보에서 이제 다시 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마지막, 아, 잘 썼다. 여행의 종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와, 기온 시라카와. 우와, 어, light up을 해놨구나. 이곳은 기온 시라가와. 장난 아니다.
오사카 여행 타이밍 진짜 미쳤다. 와, 제대로 만개했네. 경찰도 와 있을 정도로. 와, 통제할 만하다. 야, 장난 아니네. 어, 이 영상 보고 벚꽃 보러 교토 많이 가실 것 같은데 정말로 추천드립니다. 아, 진짜 대박이다. 이제 저는 아까 맡긴 짐 찾으러 가겠습니다. 카모강은 거의 없네요, 벚꽃이. 이동하겠습니다. 아까 아침에 갔던 코인락커 찾았습니다. 우산 넣기 힘들어. 잘 넣어야 돼. 십오 번. 여기 있다. 오케이, thank you. 이제 여행의 마지막 교토역으로 가서 <laughs> 야간 버스 타고 도쿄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교토타워가 앞에 보이는데, 와, 이것도 장난 아니다, view. <laughs> 진짜 멋있네. 와, 행복하다, 행복해. 여행은 이런 느낌이지. 교토역 도착. 아, 야간 버스 타러. 와, 이거 뭐야, 여기 애들. 와, 씨. 도쿄로 갑시다. 야간 휴게소. 도쿄역에 도착했습니다. 아, 와, 벚꽃 많이 폈다. 도쿄역에 도착을 했고요. 저는 이제 일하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이제 한 시간 뒤면 이제 씻고 바로 일 가야 돼가지고. 출근.